홍준표의 마지막 정치 인생에 대구가 버텨줘야 돼요? 왜? 지난번 그 대선에 얼마나 무책임하게 방해를 했습니까? 대구 시민들 진짜 봉으로 봅니까? 대구의 현재 모습에 대해서 굉장히 자괴감을 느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대학원을 위해서 대구를 떠났던 게 1985년이거든요. 1980년대 중반에 제가 대구를 떠났을 때하고 2020년대 대구를 비교를 해보니까 이거는 완전히 다른 대구가 돼 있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뭐 인용을 많이 하지만 3대 도시 대구, 말 그대로 서울, 부산, 대구, 거의 뭐 위상도 비슷한 정도의 대구라고 우리가 알고 있었다면 지금 현재 2022년의 대구는 3대 도시가 아니라 3등 도시, 3류 도시가 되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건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에서 대구를 지켜보고 또 해외에서 대한민국을 지켜봤을 때 대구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가면 거의 죽은 도시가 될 거다. 그런 절박성 때문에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조금 전에도 제가 해외라는 이야기를 했지만 글로벌 마인드가 아닐까 싶어요. 많은 분들이 지금 뭐 나는 26년 정치했다, 20년 넘게 정치했다, 나는 뭐 검사 출신이다, 뭐 변호사다, 이런 거를 이제 내세우고 계시지만 그분들이 단 한 번이라도 해외에서 국제적인 그런 경험을 한 분들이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 선진국도 있어봤고 후진국도 있어봤습니다. 많은 시청자들이 기억을 하고 계시지만 바그다드에서 MBC 뉴스 이진숙입니다. 이 멘트를 기억을 하시는데 후진국도 다녀봤습니다. 그리고 지도자들이 어떤 나쁜 선택을 했을 때 그 나라가 망하느냐 이런 것도 봤고, 또 이제 선진국 미국에서 사람에 의해서라기보다는 시스템에 의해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은 결국 또 사람이에요. 그래서 선진국, 후진국을 다 경험을 해봤고, 지금 대구에 필요한 거는 대구가 뭐 우물안이라는 그런 평가도 있지만 대구는 이 우물 속에서 탈출해야 됩니다. 세계로 대구를 진출시켜라, 이런 마인드를 가진 사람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저 이진숙이다. 그렇게 저는 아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당연한 판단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길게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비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불출마 선언 이전에 무능하다. 그 홍의락 민주당 부시장을 자기의 경쟁 상대로 만들었지 않습니까? 이런 터무니없는 일을 한 사람이 권영진 시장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국제 사기를 당했잖아요. 백신 3천만 명분 확보. 이거는 아주 기본적인 상식만 있으면 당해서는 안 될 국제 사기거든요. 제가 아까 대구 세계 지도 위에 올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다른 면에서 대구를 전 국제 매체에다가 올려놓은 게 바로 권영진 시장입니다. BBC에 나오고 뭐 국제 사기 당했다는 거, 백신 사기 당했다는 거 그걸 냈거든요. 그러니까 나와서는 안 될 사람이 출마를 결심을 한 거죠. 근데 본인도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여론의 반대 때문에 본인이 그런 결심을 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실질적으로 지지율 조사가 아니고 인지도 조사예요. 어떤 후보에 대해서 더 많이 들어봤냐라는 거거든요. 자, 홍준표 후보 지난 대선에서 대선 후보였죠. 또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선 의원이에요. 그러니까 정치 경력으로 치면 제가 신인이잖아요. 누구에 대해서 더 많이 들어봤냐, 그런 차원에서 이제 여론조사가 진행이 된 것이지 대구의 미래를 바꿀 수 있다, 꼴찌 탈출을 시킬 수 있다, 그런 조사가 아니라고 봅니다. 인지도 조사예요. 지지율 조사가 아니고 인지도 조사인데, 저는 홍 후보는 제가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홍준표 의원에게 보내는 공개 서한 그래가지고 올렸는데 자기의 마지막 정치 인생의 선택이다 이렇게 했는데, 홍준표의 마지막 정치 인생에 대구가 보태줘야 돼요? 왜? 그거는 사실 관련 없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참 홍준표스럽다고 생각했고, 지난번 그 대선에 얼마나 무책임하게 방해를 했습니까? 너무 얍삽하잖아요. 진짜 이 얍삽하다는 말밖에 나 못하겠는데, 아니 대구시장 되겠다면 현수막 내거세요. 정정당당하게 입후보하고, 응? 공천심사 신청하고, 뭐가 얍삽하게 비겁하게 왜 현수막 안 걸어요? 그러고선 오늘 뭐 선거운동 다닌다는 게 보니까 저 같은 사람은 제3후보는 나가서 시민들한테 인사하고 아침 인사 90도로 하고 시민들하고 만나서 악수하고 명함 드리고 그러는데, 본인은 딱 보니까 상공회의소장, 어디 기관장, 완전히 이 구름 위에서 상층부에서 놀더라고요. 마치 대통령 하듯이. 대구 시민들 진짜 공으로 봅니까?
저는 정말 웃겨요. 정말 얍삽하고 비겁해요. 김재원 최고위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경북에서 국회의원을 했었잖아요. 군위, 청송, 의성 그쪽에서 했었잖아요. 그런 분이 또 갑자기 이제 대선 과정에서 매스미디어에 많이 노출돼서 역시 인지도가 또 상승하니까 대구시장으로 나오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참 부적절하다고 봐요. 저는 영향 안 미친다고 보고 박 대통령을 뭐 표현을 조심해야 되는데 더 걸맞는 표현을 찾지를 못해서 그대로 쓰겠습니다. 박 대통령을 욕보이는 그런 행동이라고 봅니다. 지금 박 대통령 건강도 제대로 지금 회복을 못 하셨거든요. 그리고 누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러는데 네가 왜 지금 나오냐고. 뭐 조금 있다가 옛날식으로 표현하면 충신, 로열티를 가지고 있다면 끝까지 잘 법적으로 보필을 해드리고 대구 시민들 또 달성 국민들의 지지가 있다면 그때 뭐 한 2년 뒤나 결정할 일이지 갑자기 박 대통령 달성에 내려오신 거하고 유영하 대구시장 출마하고 여러분 이거 연결 어떻게 시키겠습니까? 아, 진짜 박 대통령께서 저는 그런 결정을 하셨다고 생각 안 합니다. 예, 대구 시민 여러분, 저도 제 경력을 보면 제가 아, 저 여자니까 조금 더 예쁘게 봐주세요. 여자니까 조금 더 주세요. 그렇게 인생을 살아오진 않았어요. MBC에 있을 때도 다른 누구보다도 일을 더 많이 하고 열심히 하고 실적도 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최초의 여성 보도본부장, 최초의 여성 기획본부장, 최초의 여성 워싱턴 특파원, 최초의 여성 워싱턴 지사장, 최초의 여성 지역사 사장을 했어요. 지방 출신의, 지방 대학 출신의 여성이 그렇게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노력과 실력으로 그런 성과를 올렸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는 최초의 여성 시장을 만들어 주십사 하는 것이고, 이제 최근 그 국민의힘 공천 룰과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여성이니까 뭐 더 주세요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최근에 결정된 거를 보면은 기초단체장, 기초의원에는 여성 가산점을 말 그대로 풀로 20%를 줍니다. 광역단체장 여성한테는 제로입니다. 제로. 이게 제가 그래서 이제 이의 신청 비슷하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공관위에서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냐 그랬더니 처음에는 말도 안 된다고 그러다가 그렇잖아요. 여성이면 뭐 기초든 광역이든 똑같이 줘야 되는데 기준이 기초는 여성한테 주고 광역은 여성한테 제로거든요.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현재까지 대한민국에서 여성 광역단체장은 한 명도 없었지만 오히려 광역단체장이 되기가 훨씬 더 여성한테 어려운데 이게 왜 또 제로냐. 여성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이거를 바로잡든가 해야지. 제가 이제 말씀드렸지만 전 뭐 남성들은 다 위험하다고 떠났던 전쟁 현장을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 여자니까 더 주세요, 그런 차원이 아니라 룰은 모든 곳에 이제 똑같이 적용이 돼야 되는데 이 여성 룰은 이번에 똑같이 적용되지 않았다. 이거를 이제 이 문제를 제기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유권자들을 직접 만나면 항상 드리는 말씀이 저에 대해서 알아보시고 이 친구가 괜찮다, 이 친구가 참신하고 부정부패하지 않고 미래 비전을 가지고 있다면 찍어달라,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누구 안다고 많이 들어본 이름이라고 찍지 마시고 알아보시고 이 친구가 정말 지금까지 했던 사람들하고는 다르다 싶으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수치에 속지 마십시오.